일단 딸게요. 이거 내 거. 완전 맛있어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도 긴장 좀 많이 되는데 제가 평소에 개그우먼 장도연 씨를 굉장히 좋아해요. 긴장 푸는 법을 알려줬어요. 다! 대부도라고 해서 저는 뭐 바다에 뭔 일이 있는 줄 알았는데 주변 보니까 조금 농촌이에요, 보니까. 그래서 좀 농산일을 하지 않을까요? 안녕하세요.
아, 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8시까지 오라 했는데 이제 오시면 어떡해요?
뭐라는 거야? 너 지금 난 시간 전화를 잘못 받은 것 같은데?
복장이 이게 뭐예요?
저는 깔끔하게 입고 오라 했는데?
깔끔하게 소개팅 나가는 복장인데 지금?
아, 이따 바닷가에서 헌팅하려고. <laughs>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?
이제 포도를 따기 전에 익었나 안 익었나를 먼저 체크를 하는 거예요.
예.
얘가 좀 더 초록색이 보면 좀 더 초록색 빛깔이 도는데 얘는 좀 더 노르스름한, 전체적으로 노르스름한 색깔이 도니까
샤인머스켓 좋은 점이 어떤 거예요? 어디에 좋아요?
일단 뭐 아무래도 대부도 이 샤인머스켓은 지금 여기 앞에 저희 2km만 나가면 바닷가예요. 바로 지금 들어오는 바다도 그 해풍이거든요. 그래서 해풍을 맞은 포도라서 이 해풍 안에는 미네랄 성분이 많아요. 염기도 있겠지만 미네랄 성분은 좀 더 높은 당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
야, 이게 줄기 담아서 아싸. 아, 그래요? 완전 맛있어. 포도야, 넌 내가 좋아? 나도 네가 좋아.
자, 이야, 포도에 보시면 이렇게 상처가 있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샤인머스켓 자체가 고급 품종이니까 이런 거를 다 솎아서.
이게 선별하는 거를 이게 속는다는 말을 하는 거죠.
네, 그렇죠.
예, 이게 좀 이렇게 농민들이 많이 쓰는 말인 거죠.
<laughs> 네.
속았다, 속는다.
<laughs> 네.
저도 오늘 속아서 왔거든요, 여기.
이거 하나 따고 송이가 안 다치게, 알이 안 다치게.
안 다치게 이렇게 잘라만 주면 되는 거잖아요.
네. 네, 잘라서 제거하고.
2085.
자,
아, 근데 지금 이거는 좀 넘어갔는데.
알을 하나 떼게 되면 이 모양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넣습니다. 내려서.
지그재그가 되게.
그렇죠.
이게 아, 요 정도 빵빵하게.
이 정도 박스 안에서 따서.
영상 또 해. 이렇게 잡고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이것도 하나 넣어야 돼요. 이거.
이건 뭐예요?
저희가 지금 대부도 그 온라인 언택트 특별 판매전을 하는데요. 코로나 때문에 농가들이 힘들어해서 안산시에서 택배비를 지원해주고 이런 포장재를 지원을 해줘서 좀 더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이용을 할 수 있거든요.
이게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는 그냥 무심코 먹는 이 과일이 만들어지기까지는 우리 농민들의 땀과 힘이 많이 들어가 있다는 점을 느끼면서 오늘 정말 뿌듯합니다. 보람 있고.